존경하는 이십이만 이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공직자 가족 여러분, 이천십칠 년 정유년 닭의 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희망과 설렘으로 정겨운 덕담을 나누고 소망을 빌어야 하는 새해가 됐습니다마는 안타깝게 우리 시에도 지난해 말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현재 시민 모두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강한 전염력 때문에 발생 농가가 점차 확산되고 있어서 축산 농가는 물론이고 시민 모두가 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AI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애지중지 키우던 소중한 가축을 땅에 묻어야 하는 축산 농가의 아픔은 가늠하기조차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때일수록 시민 모두가 AI 예방수칙을 잘 지키는 가운데 우리 주위를 한 번 더 돌아보고 고통받고 있는 어려운 이웃에게 힘을 주는 말 한마디와 따뜻한 마음이 담긴 손길이 절실합니다. 저와 이천시 모든 공직자들은 조류 인플루엔자가 종식되는 그 순간까지 모든 역량을 집중을 해서 차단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쪼록 축산농가뿐만 아니라 시민 여러분께서도 AI 확산 방지를 위해서 온 힘과 지혜를 모아주실 것을 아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이십이만 이천 시민 여러분, 지난해 우리 시는 의미 있는 성과를 많이 이루어냈습니다. 무려 사십사 년의 세월을 지나 시민들의 행복과 희망을 품고 다시 힘차게 질주를 시작한 경강선 복선전철은 지역경제 활성화는 물론이고 우리 시 발전에 획기적인 전기로 기록될 역사입니다. 또한 중리지구 그리고 마장지구 택지개발과 성남 장호원 간 자동차 전용도로 공사 등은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고 도자예술촌 그리고 하이닉스 공장 증설 등 안정적인 인프라를 구축해서 경제적으로 자급자족할 수 있는 인구 삼십오만 계획도시의 청사진을 대부분 완성을 했습니다.
이천 시민의 오랜 염원인 종합병원도 착공을 했습니다. 최고의 복지인 고용, 고용률 역시 삼 년 연속 경기도 내 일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유네스코 창의도시에 이어서 지난해 구월에 유네스코 글로벌 학습도시 네트워크 가입은 이천시 위상을 한 단계 더 높일 수 있는 쾌거였습니다. 무엇보다 어둡고 그늘진 곳을 꼼꼼히 살폈고 시민들의 작은 목소리는 크게 들었습니다. 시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행복한 동행사업과 참시민 이천 행복나눔운동 정착을 위해서 시민과 이천시가 함께 힘을 합쳐왔습니다. 이렇게 시민 여러분과 함께 노력한 결과 사회공헌 대상을 수상을 하면서 이 년 연속 따뜻한 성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고, 지방규제개혁 우수지자체 선정, 그리고 올해의 공감경영 대상, 아시아문화경제 대상 등을 수상하는 등 소통과 공감, 그리고 규제개혁과 나눔과 배려, 문화와 경제 등 시정 각 부분에서 이천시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시정 참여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 만족하거나 안주하지 않고 이천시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서 구백여 공직자들과 함께 마부정제의 자세로 이천십칠 년에도 더욱 노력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최근 우리나라는 탄핵 정국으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자욱한 안개 속에 휩싸여 있습니다. 국정 혼란의 장기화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정치 사회적 갈등으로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내외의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시는 완성 단계에 접어든 지역 발전을 토대로 시민과 함께 행복한 동행 사업을 확장을 하고 민주시민이 지녀야 할 기본적인 참시민 이천 행복 나눔 운동을 생활해야 할 시기입니다. 따라서 이천십칠 년은 행복한 동행사업과 참시민 이천 행복 나눔 운동을 지역 곳곳에서 시민 누구나 생활 속에서 참여하고 실천하는 해로 시정 목표를 세우고 모든 행정력을 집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민이 행복과 자긍심을 느끼는 인구 삼십오만의 대한민국 행복도시 이천, 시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끝으로 올해도 저와 공직자 모두는 배려와 존중의 자세로 시민의 목소리를 소중히 듣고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행복도시 아트 이천시를 만들기 위해서 흔들림 없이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이천십칠 년 한 해도 간에 평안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웃어라 이천!